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낙엽이 참 우수수 많이 떨어집니다. 이제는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주먹벌을 패대기 친 게 있는데요. 주먹벌인데 아주 강군으로다가 지금 현재 돼 있는 상태인데요. 그거를 채밀하러 왔습니다. 우리 친구가 도와줘가지고 내 친구와 같이 가고 있거든요. 근데 멀어가지고 현장 가서 제가 그거를 다시 한번 핸드폰을 켜서 다시 영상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아유, 멀어요. 우리 주먹벌을 제가 조그만한 거를 갖고 와가지고 패대기 쳤는데 그게 강군으로다가 아주 왕성하게 일어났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기대가 제가 엄청나게 되고 있어요. 아주 꽉 차가지고 계상도 하나 해준 거고, 꽉 찬 거를 계산해 줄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못했던 통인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군이 돼가지고 진짜 무거워서 쩔쩔 매가지고 내가 계산을 해준 거거든요. 요거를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우리 시청자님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잠시만 한번 안에를 볼게요. 아, 묵직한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아, 들었습니다. 아, 이거는 엄청 무거워요. 아, 끝내줍니다. 아, 무거워요. 됐습니다. 이걸 잘 놔가지고 어, 무거워, 무거워. 아, 자세가 안 나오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 길어가지고. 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잘 놓고, 잘 놓고 찍자. 잠깐만. 자, 집은 요렇게 내렸어요. 그래서 요게 좀 불편해서 요렇게 띄놓고요. 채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까먹고 있네.
벌 좀 좀 내려보내겠습니다. 자, 채밀을 해보겠습니다. 어디 가나 요게 조금씩 까먹네, 요게는. <laughs> 참. 야, 많이 까먹었네, 여기도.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새 까먹어서 이렇게. 아, 좋아요. 자, 주먹벌이 이렇게 성공을 했습니다, 올해. 올해 흐름에 이 정도면은 무조건 성공한 거죠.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이건 분명히 신왕일 테고요. 주먹벌을 제가 여기 갖고 와가지고 이 멀리 갖고 와서 이제 바위가 좋아가지고 패대기 쳐가지고 예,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예. 잠깐 누르고 요 정리 좀 잠깐 하고.
야, 참 먹음직스럽다, 친구야. 야, 아해. 여기 먹었고 여긴 안 먹었네. 끝까지 찼습니다. 일단 환태통은 현재까지는 최고 좋으네, 이래도. 아, 끝까지 찼어요. 아, 좋습니다. 아, 참 일 년 농사 우리 주먹벌 또 성공했네요. 예. 역시 아주 좋은 자리에다 갖다 놓으니까 아주 잘했어요, 일을. 요것도 아주 꼭 살려가지고 아주 집에서 잘 키우겠습니다, 제가. 어우, 또 줬어. 아, 좋아요. 아, 감탄만 나옵니다. 친구야, 저, 저, 저 밑에 좀 한번 보여줘봐. 여기가 이렇게 엄청나게 높은 데입니다. 자, 일로 와, 이제. 좋아요. 자, 이제 요렇게 여기 좀 한번 비춰줘봐, 친구야. 네, 이 정도면 뭐 아주 딱, 아주 딱 기똥차게 나왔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요거를 이제 벌 살리는 데다가 잘 써보겠습니다. 요새도 많이 졌습니다. 요 색깔은 요새 진 거예요, 요새. 여기 좀 한번 비춰봐. 이렇게 세일을 잘 띄워 놓으셔가지고 잠깐만. 자, 꿀장을 요렇게 하나 올려줍니다. 요렇게 타카를 쏘면 돼요. 자, 벌을 잘 또 집어넣어 볼게요. 난리들 났네. 이게 오래 걸리니까요. 옆에 똥도 채밀해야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가 잘 됐고요. 요거는 뭐 신왕이기 때문에 요거는 꼭 가서 잘 키워야 됩니다. 이게 주먹벌이 이렇게 황성하게 아주 여왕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왕성하게 컸다는 거는 꿀도 잘 모으고, 저 옆통을 한번 채밀해 보겠습니다. 환태통. 자, 요 통을 채밀할 건데요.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거 안 해버렸고 단단한 거 같기도 하고 소리를 못 모르겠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이게 꽉 차가지고 이것도 개상을 해달라 했던 통이거든요. 아, 무겁습니다. 아, 됐어요. 아, 우리 주먹벌들 엄청 무거워요. 요거 채밀할 만 납니다. 이것도 어휴, 무거워요. 아주 묵직합니다. 벌은 이때까지도 안 나오네. 아우, 벌이 동그랗게 있어요. 망태기를 씌워야 돼, 이거는. 자, 꽃무늬 같습니다. 꽃무늬. 야, 뚜껑에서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여기를 이렇게 파먹은 건지 안 졌는지 꽃 같아요, 꽃. 꽃무늬. 조금 전에 채밀한 거고요. 요거를 한번 채밀을 잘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를 파먹어서 그렇구나, 이렇게.
<laughs> 손 쏘여, 친구야.
잡았잖아.
잡았어? 어, 잘했어. 야, 여기 그건 안 쏘여.
이 장갑도 써요? 그건 뭐.
야, 이건 수분이 좀 덜 날라갔다. 우에만 그래서 그러나? 어우, 와, 장갑 줘야 되는데, 자, 일회용 장갑. 와, 굉장합니다. 야, 여기는 벌집을 희한하게 져가지고. 자, 수분도 덜 날아갔고요. 벌집을 이상하게 져가지고 굉장히 꿀을 많이 박았어요. 어휴, 꿀을 많이 채웠어. 요, 아유, 벌집이 뭐 다 부러져. 아유, 야, 뭐 희한한 벌집을 졌네. 하, 꿀은 많이 들었는데 수분이 덜 날아갔어요. 아까 건 수분이 다 날아갔는데 옆집인데. 야, 끝내주네 진짜. 야, 친구야, 이건 어떤 맛인가? 아까 같이 쓴 거 한번 먹어봐. 야, 써야지 좋은 거요. 어때? 어? 평가를 해봐. 써? 야, 여기는 꿀이 잘 안 떠져요. 뭐 수분도 안 날아갔으면서. 야, 신기합니다, 이거. 주먹벌. 자, 요렇게 벌집을 줘야 되는데 아까 건 막 뭉태기로 이, 이리저리 져가지고요. 막 부러졌습니다. 참 신기하죠? 오, 오 미터 뿐이 안 되는데 얘들은 수분을 덜 날렸어요. 얘들 수분 날리는 일을 까먹었는 거 봐요. 예, 수분을 좀 덜 날렸어요. 근데 아, 아주 앞뒤로다가 뭐 좋게 꽉 찼습니다.
끝까지 나옵니다. 계상을 해달라는 걸 계상을 안 해줬어요. 좋습니다. 또 통이 이게 모자른데? 큰일 나는데 이거. 아유, 잠깐만요. 친구야, 아까 꿀을 먹어보니까 어때? 아까 거하고 아까 거 쓰고 지금 거는.
조금 덜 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야, 참. 무티 너는 쓴 거만 좋아하는 거야, 뭐요?
그런 건 아닌데 쓴 게 약효가 더 있을 것 같아서요.
어. <laughs> 아니 뭐 카메라 들이대니까 뭐 존댓말 하십니까? <laughs> 야, 좋습니다. 요건 잘 가지고 와가지고 얘들 또 살리는데 써야 됩니다. 네. 아, 꿀천지, 꿀천지. 자, 요렇게 또 많이 나왔습니다. 어제도 요 정도 나와가지고 들고 가는데 아주 애를 먹었거든요. 한 이십오 킬로그램 나오는 것 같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잘 떴습니다. 눌러. 어, 다 안 내려가냐, 왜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눌러. 자, 요렇게 망태기로다가 잘 넣어서요. 지금 못 가지고 이 안에 안 들어간 건 있잖아요. 바깥에 붙어요. 예, 바깥에 이렇게 잘 붙으면은 또 제이의 망태기로다가 한 번 더 씌워서 그럼 모두 다 데리고 갑니다. 집에 가지고 가셔가지고 통에다 또 이식해서 아까 개 띈 거를 다 붙여서 꿀장 하나 올려주고 잘 키우면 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꿀뚜구 채밀에다가 지금 자작나무 느타리 버섯을 봤습니다. 야, 이건 A급은 아닌데 조금 진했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야, 대단하네요. 쫙 올라왔습니다. 이 느타리 버섯이 지금 철이라 그랬잖아요. 예, 지금 저번에도 제가 이제 느타리 버섯을 영상에 올린 적이 있는데요. 쇼트로. 아, 느타리 버섯 대단합니다. 야, 이게 오다가 지금 봐가지고, 예, 봉지로 다 싹 따가지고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 정도면은 뭐 A, A급이라고 봐도 돼요. 예. 이거 엄청 맛있어요. 느타리 버섯. 여기 이제 지금 요, 요렇게 벌레가 좀 있는데, 요게 하얀 게 벌레예요. 예, 요거만 잘 제거하셔가지고 하시면 이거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요. 국에 넣고 끓여주시면. 자, 자작나무 느타리 버섯입니다. 감사합니다.